준비하시고 상체 고정하고 다리만 들어 올리는 겁니다. 엉덩이에 힘 시작! 하나, 둘, 셋. 엉덩이 힘 꽉. 좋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다섯, 상체는 딱 고정. 여섯, 일곱, 좋습니다. 여덟, 아홉, 엉덩이에 힘 꽉 주세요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엉덩이 힘주고 일곱, 많이 올릴 필요도 없습니다. 딱 힘 가는 데까지만. 버티기! 위로 들어서 버티기! 좋습니다. 내 엉덩이에 힘이 들어오는 데까지만 올리시면 돼요. 많이 올릴 필요도 없어요. 지금 딱 좋습니다. 그 상태에서 윗몸 일으키기 갑니다. 옆구리 접어 올릴게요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옆구리를 일곱, 여덟, 옆구리 아홉, 열.